아름다운 섬진강을 끼고 있는 경남 하동입니다. 섬진강에서 나는 특산물은 재첩과 참게죠. 하동에는 재첩과 참게 요리를 하는 맛집이 곳곳에 포진해 있죠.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곳은 재첩 특화마을에 있는 해성식당입니다. 하홍천 식당도 훌륭하지만 해성식당이 널리 알려져 있죠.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이미 10,000원입니다. 가장 많이 찾는 재첩정식은 2인 36,000원입니다. 바삭한 재첩 부침개와 참게장, 그리고 재첩회와 재첩국이 함께 나오죠. 재첩회는 양념에 버무린 후 김과 함께 밥을 얹어 싸먹습니다. 반찬과 재첩국은 셀프로 리필이 가능합니다. 하동에 가면 섬진강 모래사장을 걸은 후 재첩정식을 맛보세요. 팔도 맛집기행 하동 해성식당입니다.